말씀은 이백칠십육 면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십칠 절 말씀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형제들아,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실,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을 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예, 오늘은, 오늘은 올해 마지막 성찬, 성찬의 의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전도 여행 중이던 살펴보고 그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을 합니다. 이 종교심이 많다 오신 것인데, 피조물인 사람은 본성, 본성 안에 심겨져 있을 수도 있 그리스 사람들이 아니 스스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 이성이 발전시킨 지식이 매우 다 대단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인간의 지식은 매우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발견해서 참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의식이 많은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신앙의 행위인 종교의식 자체로 만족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매우 쉽습니다. 그래서 신을 섬긴다는 명분이 있는 어떤 행위를 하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그런 경우를 좀 같은 사람입니다. 기스의 아들이란 이 사울은 하나님께 제사만 드리기만 하면, 제사를 드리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 신앙의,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본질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신앙의 본질과 관련해서 사실 창세, 창세기 사장에 기록된 가인과 아벨의 여호와께 명하시지 않은 불을 가지고 분향하다가 죽임을 당한 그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려야 되는지, 제사 드려야 되는지 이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드려야 받으시는 것이지 자의적으로 마음대로 드리게 되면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때로는 것을 분명하게 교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아말렉의 좋은 양과 소를 전리품으로 가지고 돌아옵니다. 이 전리품으로 잡아온 양과 소의 울음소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양과 소를 잡아가지고 왔다라고 변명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그를 책망하죠. 오늘날 신앙생활한 신자들이 기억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책망의 말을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죄를, 죄, 죄를 짓는 것과 같고 완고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것은 죽은 우상에 제사 드리는 것을 더 신앙의 본질로 삼았던 사울 왕은 결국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이스라엘 가운데는 사울과 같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순종하길 힘쓰는 신앙생활을 하기보다는 어떤 종교적인 의식이나 신앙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이 성찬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는 배경도 사실은 이러한 비슷한 배경, 그들이 성찬을 행하긴 하였지만 잘못 행했기 때문에 바르게 성찬을 행하도록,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을 따라 성찬을 행하도록 성찬에 대한 교훈을 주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오늘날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성찬에 참여하기만 하면, 떡을 먹고 잔을 마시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 그들이 모여서 성찬을 먹을 수 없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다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너희가 함께 모였을 때 모여서 주의 만찬 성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찬이라는 것은 성도 개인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주님께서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믿고 주님을 섬기는 성도들에게 영적인 양식을 먹여서 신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더해 주시려고 제정해 주신 것이 성찬입니다. 그러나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교회 교인들은 그들이 모여서 주의 만찬이라 성찬이라고 모였으나 실상은 주의 만찬을 먹은 것이 신앙의 행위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잘못된 신앙의 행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며 섭리하십니까? 불신자들이라면, 하나님께서 택하시 않, 택하지 않은 자들이라면 그 길을 걸어, 계속해 걸어가도록 버려두십니다. 불신앙 행위를 해도 잘 되도록 버려두셔서 잘못된 신앙일을 하면서도 돌이키도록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잘못된 길을 걸어 사랑의 매를 드셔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을 잘못하는 오늘 본문에 있는 고린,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 곧 죽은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사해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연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들, 잠자는 자들도 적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고린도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이 당시 초대교회, 초대교회에 있었, 초대시대, 초대교회 시대에 있었던 교회들 가운데 사실 고린도 교회는 가장 영적인 은사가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 다음 장인 십이 장을 보면 그들 가운데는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의 은사, 능력의 은사, 영분별함의 은사, 병고침의 은사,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등 여러 가지 은사들이 풍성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갖고 있는 그들이 어땠습니까? 서로 자랑하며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은사를 갖고 있는 자신이 더 높다라고 다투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 가운데 은사는 풍부하였지만 그들은 마치 영적인 어린아이와 같았고 자신 가운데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섭리, 그들에게 베푸신 그 은사를 베푸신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분별력이, 이해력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이 성찬을 잘못 행함으로 하나님께 징계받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영적인 무감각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마치 나병 환자가 병에 걸리면 꼬집어도 모르고 심지어 잘라내도 모르는 것처럼 영적인 무감각에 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모습들은 오늘날 세속화된 교회의 모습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신앙의 행위는 열심이고 하나님을 잘 믿는 것처럼 보이고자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받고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고린도 교회에게 그 사실을 지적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주님의 몸과 피에 대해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단 자가 적지 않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고 있는 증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성찬을 행하고 있던 고린도 교회가 범하고 있던 죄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성찬을 위해서 성도들이 모이는 그 모임은 원래는 신앙적으로 유익되도록 모이게 하신 것인데 너희 고린도 교회 너희가 모하신 성찬을 위해서 그들이 모였는데 주의 말씀대로 모였는데 왜 그 모임이 유익하지 못하고 도리어 해롭다는 것입니까? 오늘 보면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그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나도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성찬을 위해 모일 때 모이는 그들 가운데 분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죠. 분쟁이 있었으니 그 다음에 무엇이 생기겠습니까? 분파들끼리 나누어지는 거죠. 파당이 생기는 것이죠. 분쟁이 생기게 되면 옳다고 같은 편 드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파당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 특별히 성찬을 행하는 교회 안에 분쟁과 파당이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죄를 짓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거나 자주 만나는 형편이 되면 자주 만나지 못하는 사람보다는 더 가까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끼리 편이 되어서 자기들끼리만 모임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신앙을 배신하는 것이요, 교회를 세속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고린도 교회는 성찬을 위해서 모이면서 분쟁을 하고 파당을 지었습니다. 차라리 성찬을 행하지 이러한 행위는 그들이 먹고 마시는 떡과 잔에 대해서 죄를 짓는 일이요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받을 만한 일이었습니다. 이, 그 내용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찬을 갖다 먼저 너희가 하나님의 찬하지 않노라. 지던 중에 성찬을 제다 먹을 것을 싸가지고 교회 앞에 와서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찬이라는 공동 식사를 한 후에 예배와 함께 성찬을 나누는 것이 초대교회의 예배의 특성, 특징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들이 애찬을 나눌 때 어떤 이들은 이 애찬을 모든 성도들과 함께 나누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먼저 먹고 취해버렸습니다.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먼저 먹어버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하였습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빈궁한 자를 부끄럽게 했다라는 이 말씀이 암시하고 있는 것처럼 있다고 하는 부한 자들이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가지고 와서 먼저 자기들끼리 먹고 마셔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부한 자들이니 뭐 요리사를 불러서 맛있는 음식을 빨리 준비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이 준비한 음식을 먼저 배부르게 먹고 술에 취했습니다. 그러자 늦게 온 가난한 자들은 어떻겠습니까? 가져온 것도 변변치 못하고 양도 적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음식을 가지고 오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먼저 먹은 자들이 남겨놓은 것을 먹고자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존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배를 골고 시장한 채 만 것입니다. 먼저 음식을 가져오고 와서 먹은 부자들은 우리가 가져온 음식을 우리가 먹었는데 가난한 자들은 늦게 와서 못 먹었으면서 무슨 불편을 가져오지, 가져온 것이 없어서 먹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였겠습니까? 그들은 약자였기 때문에 대놓고 말을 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먹, 먼저 먹은 자들에 대해서 불평하며 그들로부터 등을 돌리며 또 다른 한 파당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이절에 보면 이렇게 책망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는 칭찬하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으신 그들은 힘이 있다고 재물이 있다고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 빈궁한 형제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죄를 지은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자신의 영광을 구하거나 자신들의 만족을 위해서 따라 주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빈부귀천의 차이가 있을 수 없고 남녀노소의 차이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 그것이 마땅한 것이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 가운데 어떤 이들은 자신들의 육신적인 유익을 추구하며 만족을 누리기 위해서 주의 성찬과 성도의 애찬을 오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들이 행했던 성찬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교회와 지, 교회의 질서와 화평을 무너뜨리는 그런 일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러한 교회의 모습들을 책망하면서 그들이 받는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성찬과 관련해서 교훈할 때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시기 직전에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하시면서 성찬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그 성찬 중에, 유월절 만찬 중에 그 만찬에 드시던 떡과 잔을 가지시고 축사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성찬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성찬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먼저 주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기념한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에 있었던 일을 기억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사건의 의미를 잊지 않고 그 사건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오늘날 생각함으로 그 사건의 의미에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다짐하는 것이 기념입니다. 예를 들면 해마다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기념식을 하지요. 그 기념식을 한다는 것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에 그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사건 안에 담겨있는 정신을 잊지 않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 우리 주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심으로 이천 년 전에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나를 위해서 죄에 매여 영원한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던 나를 위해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셨음을 고백하면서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 안에 살아가기를, 그 사랑과 은혜에 합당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면서 받는 것이 성찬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기시고 보혈을 흘려야 됐습니까? 그것은 바로 나의 허물과 죄악으로 인한 것입니다. 사실 허물이 없고 죄악이 없는, 죄악을 행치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허물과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아야 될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죄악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대신에 대속적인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미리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찔림은 바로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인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십자가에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 맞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인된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이 떡을 먹고 감사함으로 이 잔을 마시는 것이 성찬이에요. 이 성찬을 받아 먹고 마심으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확인하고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찬은 믿음으로 참여하는 자들에게, 믿음으로 참여하는 성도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것입니다. 성찬에 대한 사도 바울의 교훈과 관련해서 중요한 것은 바울이 우리라는 표현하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은 것은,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특별히 성찬에 함께 참여하는 성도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성찬에는 개인이 참여하지만, 성찬은 우리 개개인이 받아서 먹고 마시지만, 그러나 개인에게 성찬을 베푸는 법은 없습니다. 만일 어떤 성찬을 베푼다는 목사가 개인에게 성찬을 베푼다면 그것은 성찬을 왜곡하는 이단이요 사이비에 해당되는 사람입니다. 성찬을 제정해 주시대로 개인에게나 또는 요한복음에 사랑하신 제자라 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그 제자 한 개인에게 베풀어 주지 않으셨으면, 이 주님께서 나만을 위해 십자가의 몸을 지키시고 보혈을 흘려 죽임을 당하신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성찬에, 원래 성찬을 제정해 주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떡은 원래는 한 덩어리, 한 떡이었고 커다란 한 컵에, 한, 한 잔에, 한 컵 안에 담겨져 있는 포도주였습니다. 그래서 그 떡이 의미하는 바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요. 그 잔이 의미하는 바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가 서서 먹는 떡은 한 몸이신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이요. 또 우리가 성찬에서 마시는 잔은 한 몸에서 나온 그리스도의 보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찬을 먹고 마신다는 것은 성찬에 참여하는 자들이 그 하나 된 그리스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이 떡과 잔이 무엇인지를 알고 믿음으로 참여하는 성도들 사이에는 세상적인 분쟁이나 하면 한 몸이신 그리스도에게 참여하는 것이 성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몸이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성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찬의 의미를 합당치, 합, 의미를 망각하고 합당치 않게 받게 되면 죄를 짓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몸에 대해 죄를 짓는 것이요, 결국은 고린도 교회에 임한 것 같은 하나님의 징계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것임을 이 바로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도 분명하게 교훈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믿음으로 먹고 마시는 걸 통해 그리스도의 몸에 그가 하나 개인적으로 참여할 뿐만 아니라 성도들과 함께 되는, 함께 떡을 먹고 잔을 마시는 성도들과 하나 되는 심리적인 영적인 하나됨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라는 것을 고백하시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순종함에 있어서 우리 안에 분쟁이나 파당이 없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교회를 섬기시기를 다짐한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몸에서 지체가 많으나 여러 지체들이 함께 연합하여 서로를 세우고 한 몸을 이루어가는 것처럼 성찬을 함께 나눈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함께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교제하고 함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든든하게 이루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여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배신하여 죄악의 길을 가던 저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십자가 보혈로 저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특별히 저희에게 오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기념하며 감사하는 이 성찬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 더해 주셔서 허물 많은 저희들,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늘의 양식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몸과 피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몸된 교회를 하늘의 양식으로 먹여주셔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믿음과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교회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